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1995년 대구 36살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집도 아내도 사업도. 하지만 5살 아들만은 지켜야 했습니다. 지하철 화장실에서 잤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995년 봄, 대구. 최동욱은 36살이었습니다. 작은 무역회사를 운영했습니다. 중국에서 자파를 수입해서 파는 일이었죠. 처음 몇 년은 괜찮았습니다. 돈도 좀 벌었습니다. 아내와 5살 아들 준서, 셋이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작은 아파트였지만 따뜻한 집이었습니다. 하지만 1994년 말부터 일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환율이 급등했습니다. 중국 물건 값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국내 판매가는 올릴 수 없었습니다. 경쟁이 심했으니까요. 적자가 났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재고만 쌓였습니다. 팔리지 않았습니다. 은행 대출을 받았습니다. 버티려고 2천만 원. 하지만 그것도 곧 떨어졌습니다. 1995년 여름 결국 회사 문을 닫았습니다. 빚만 남았습니다. 5천만 원. 당시로선 큰 돈이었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어떻게 할 거야? 다시 시작할게. 취직해서. 취직? 당신 나이가 몇인데? 36이잖아. 그래도 해야지. 나는 못 기다려. 이혼해. 동욱은 놀랐습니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나도 인생 살아야지. 이렇게는 못 살아. 준서는? 당신이 키워. 나는 못 키워. 정말이야? 응. 이혼 서류 썼어. 여기 서명해. 동욱은 할 말이 없었습니다. 서명했습니다. 아내는 짐을 싸서 떠났습니다. 준서를 쳐다보지도 않고. 준서가 물었습니다. 아빠, 엄마 어디가? 엄마는 할머니 집에 갔어. 언제 와? 모르겠어, 준서야. 준서는 울었습니다. 동욱도 울었습니다. 며칠 후 더 큰 문제가 왔습니다. 집주인이 찾아왔습니다. 최 사장님, 밀린 월세 내셔야죠. 죄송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벌써 석 달이에요. 더 못 기다려요. 다음 주까지 안 내시면 나가셔야 해요. 동욱은 돈이 없었습니다. 일주일 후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짐은 친구 창고에 맡겼습니다. 동욱과 준서 갈 곳이 없었습니다. 처음엔 찜질방에 갔습니다. 하루 1만 원. 싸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돈이 빨리 떨어졌습니다. 일주일 후 찜질방도 못 갔습니다. 여인숙을 찾았습니다. 하루 7,000원. 좁고 더러웠지만 잘 곳은 됐습니다. 며칠 후 그것도 부담스러워졌습니다. 돈이 계속 떨어졌습니다. 어느 날 밤 동욱은 준서를 데리고 지하철역으로 갔습니다. 반월당역. 대구에서 가장 큰 역이었습니다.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장애인 화장실. 넓었습니다. 문을 잠갔습니다. 변기 뚜껑을 덮었습니다. 그 위에 앉았습니다. 준서를 무릎에 안았습니다. 준서야, 오늘은 여기서 자자. 여기? 화장실이잖아. 응. 오늘만. 내일은 다른 데 가자. 준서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동욱은 준서를 꼭 안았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소리 내지 않고 울었습니다. 내가 아들에게 이러고 있구나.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세수했습니다. 준서도 씻겼습니다. 편의점에서 빵을 샀습니다. 아침 식사였습니다. 준서야, 맛있어? 응, 맛있어. 준서는 웃었습니다. 순수한 미소였습니다. 동욱은 가슴이 아팠습니다. 준서를 무료 어린이집에 맡겼습니다. 구청에서 운영하는 곳이었습니다. 저소득층 아이들을 받았습니다. 준서야, 여기서 잘 놀고 있어. 아빠 저녁에 데리러 올게. 응, 아빠. 동욱은 일자리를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36. 고졸. 사업 실패 경력. 아무도 뽑지 않았습니다. 2주가 지났습니다. 여전히 지하철 화장실에서 잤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신문에서 광고를 봤습니다. 대구금융투자 인턴 모집. 무급 6개월. 10명 선발, 1명 정규직 전환. 무급 6개월. 동욱은 고민했습니다. 6개월 동안 돈을 못 번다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정규직 기회였습니다. 금융회사. 안정적인 직장. 해볼까? 아니면 미쳤나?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지원서를 냈습니다. 며칠 후 면접 통지가 왔습니다. 면접 날 동욱은 유일한 정장을 입었습니다.
낡았지만 깨끗이 다렸습니다. 면접관이 물었습니다. 사업하다가 실패하셨네요? 네, 죄송합니다. 왜 금융업을 하고 싶으신가요? 새로 시작하고 싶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에서. 무급 6개월인데 괜찮으세요? 동욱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솔직히 말할까? 사실 어렵습니다. 지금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회입니다. 꼭 하고 싶습니다. 면접관이 동욱을 봤습니다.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알겠습니다. 결과는 일주일 후 통보하겠습니다. 일주일 후 합격 통지가 왔습니다. 10명 중 1명이었습니다. 동욱은 기뻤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습니다. 6개월을 어떻게 버티지? 인턴이 시작됐습니다. 첫날 10명의 인턴이 모였습니다. 모두 젊었습니다. 대부분 20대 후반. 동욱이 가장 나이가 많았습니다. 대부분 대졸이었습니다. 좋은 집안 출신도 있었습니다. 동욱만 달랐습니다. 팀장이 말했습니다. 6개월 후 한 명만 정규직이 됩니다. 여러분은 경쟁자입니다. 최선을 다하세요. 치열한 분위기였습니다. 일은 힘들었습니다. 금융 지식을 배워야 했습니다. 주식, 채권, 펀드. 생소한 용어들이었습니다. 동욱은 열심히 했습니다. 낮에는 인턴 일, 저녁엔 공부, 밤엔 준서와 지하철 화장실. 매일 반복됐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동욱은 지쳤습니다. 잠이 부족했습니다. 화장실 바닥은 차가웠습니다. 허리가 아팠습니다. 돈도 떨어져 갔습니다. 하루 식비 5,000원, 준서 어린이집 간식비 2,000원, 하루 7,000원, 한 달 21만 원. 가진 돈이 50만 원이었습니다. 2개월이면 떨어집니다. 어떻게 6개월을 버티지? 절망스러웠습니다. 2개월째 어느 날 준서가 어린이집에서 돌아왔습니다. 울고 있었습니다. 준서야, 왜 울어? 친구가 물어봤어. 뭘? 너네 집 어디냐고. 나는 지하철이라고 했어. 그랬더니 웃었어. 거짓말쟁이래. 동욱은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준서를 꼭 안았습니다. 미안해, 준서야. 아빠가 무능해서. 아빠는 무능하지 않아. 아빠 최고야. 준서가 울며 말했습니다.
동욱은 더 큰 눈물이 났습니다. 나는 아들에게 이러고 있구나. 5살 아이를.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인턴을 그만두고 당장 돈 버는 일을 할까? 하지만 그러면 미래가 없었습니다. 막노동? 일용직? 불안정한 삶? 아니야. 버텨야 해. 준서를 위해서. 다시 마음을 잡았습니다. 3개월째 동욱은 인턴 중 1등이었습니다. 성적이 가장 좋았습니다. 열심히 했으니까요. 다른 인턴들이 밤 10시에 퇴근할 때 동욱은 새벽 1시까지 공부했습니다. 회사 사무실에서 잘 곳이 없으니까 회사에 늦게까지 있었습니다. 팀장이 눈여겨봤습니다. 동욱 씨 열심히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힘들지 않으세요? 무급인데. 괜찮습니다. 가정은 어떠세요? 동욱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팀장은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4개월째 동욱의 돈이 떨어졌습니다. 완전히. 준서 밥도 못 먹였습니다. 편의점에서 유통기한 지난 도시락을 얻어왔습니다. 준서야, 이거 먹자. 응. 준서는 묵묵히 먹었습니다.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동욱은 눈물이 났습니다. 어느 날 밤 준서가 아팠습니다. 열이 났습니다. 아빠, 춥고 더워. 이마를 만져봤습니다. 뜨거웠습니다. 병원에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돈이 없었습니다. 동욱은 친구에게 전화했습니다. 민수야, 미안한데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얼마? 5만 원. 뭐 때문에? 준서가 아파서. 알았어. 내일 줄게. 고마워. 다음날 돈을 받아서 병원에 갔습니다. 감기였습니다. 약을 받았습니다. 준서는 나았습니다. 하지만 동욱은 친구에게 빚을 졌다는 게 부끄러웠습니다. 5개월째 동욱은 한계였습니다. 피곤, 굶주림, 수치심. 어느 날 화장실 거울을 봤습니다. 수척한 얼굴, 깊은 다크서클, 늙어 보였습니다. 내가 이러고 있구나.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정말로. 그날 저녁 준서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크레파스로. 큰 집. 그 앞에 아빠와 자신. 웃고 있는 모습. 아빠 봐. 우리 집이야.
우리 집? 응. 여기서 살 거야. 아빠랑 나랑. 준서가 웃었습니다. 순수한 미소. 동욱은 울컥했습니다. 그래, 포기하면 안 돼. 준서를 위해서. 다시 힘을 냈습니다. 마지막 한 달, 6개월째 평가가 있었습니다. 10명의 인턴. 누가 정규직이 될까? 평가 항목은 3가지. 성적, 근무 태도, 면접. 동욱은 성적 1등이었습니다. 근무 태도도 좋았습니다. 마지막 면접이 남았습니다. 면접 날 동욱은 떨렸습니다. 이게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면접관이 물었습니다. 동욱 씨, 6개월 어떠셨어요? 힘들었습니다. 무급이었는데요? 네. 하지만 배운 게 많습니다. 정규직 되면 뭘 하고 싶으세요? 동욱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솔직하게 말할까? 제 아들에게 집을 주고 싶습니다. 집이요? 네. 지금 집이 없습니다. 아들과 함께 지하철 화장실에서 잤습니다. 6개월 동안. 면접관들이 놀랐습니다. 지하철 화장실이요? 네. 부끄럽지만 사실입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셨어요? 아들이 있으니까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면접관이 숙연해졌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주일 후 발표 날이었습니다. 10명의 인턴이 회의실에 모였습니다. 긴장된 분위기였습니다. 팀장이 들어왔습니다. 봉투를 들고 6개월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모두 훌륭했습니다. 하지만 한 분만 뽑아야 합니다. 팀장이 봉투를 열었습니다. 최동욱 씨. 동욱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저요? 네. 축하합니다. 정규직입니다. 동욱은 울었습니다. 회의실에서, 사람들 앞에서 다른 인턴들이 박수쳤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해요, 동욱 씨. 고생하셨어요. 동욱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날 저녁 동욱은 준서를 데리러 갔습니다. 준서야. 아빠. 준서가 달려왔습니다. 동욱이 안아 올렸습니다.
준서야, 아빠 취직했어. 정말? 응. 이제 월급 받아. 집도 구할 수 있어. 우리 집? 응, 우리 집. 준서가 울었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아빠 최고. 동욱도 울었습니다. 6개월의 고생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첫 월급을 받았습니다. 180만 원. 많지 않았지만 소중했습니다. 원룸을 얻었습니다. 작았지만 따뜻했습니다. 준서야, 여기가 우리 집이야. 진짜 우리 집? 응. 준서가 방을 뛰어다녔습니다. 웃었습니다. 동욱은 지하철 화장실을 생각했습니다. 6개월, 180일, 매일 밤. 이제 끝났습니다. 10년이 지났습니다. 2005년, 동욱은 대구금융투자 지점장이 됐습니다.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승진했습니다. 준서는 15살이 됐습니다. 중학생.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아빠, 나 서울대 가고 싶어. 그래. 할 수 있어. 아빠가 응원할게. 준서는 아빠를 존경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은 아빠를. 15년 후 2010년 동욱은 회사를 나와 독립했습니다. 자산관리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작았지만 성공적이었습니다. 준서는 연세대 경영학과를 졸업했습니다. 동욱의 회사에 들어왔습니다. 아빠, 나도 아빠처럼 할 거야. 준서야, 너는 더 잘할 거야. 어느 날 동욱은 강연 요청을 받았습니다. 청년들에게 동기부여 강연. 강연장에 섰습니다. 수백 명의 청년들. 안녕하세요. 최동욱입니다. 저는 1995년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사업, 집, 아내, 5살 아들만 남았습니다. 6개월 동안 지하철 화장실에서 잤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아들에게 미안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무급 인턴을 했습니다. 1등으로 정규직이 됐습니다. 지금은 제 회사를 운영합니다. 행복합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바닥에서도 일어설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걷는 사람에게 옵니다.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강연이 끝나고 한 청년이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저도 지금 힘듭니다. 취업이 안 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 도전하세요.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저도 했으니까요. 청년의 눈에 희망이 보였습니다. 동욱은 생각했습니다. 그때 포기하지 않길 잘했어. 준서를 위해, 나를 위해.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1995년 대구 최동욱의 이야기였습니다. 36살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사업 실패, 이혼, 빚 5천만 원. 5살 아들 준서와 단둘이 남았습니다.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지하철 화장실에서 잤습니다. 6개월 동안 무급 인턴에 도전했습니다. 10명 중 1명만 정규직. 힘들었습니다. 배고팠습니다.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준서를 생각했습니다. 아빠 최고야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다시 힘을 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등으로 정규직이 됐습니다. 집을 얻었습니다. 행복을 찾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기적이 일어난다고. 여러분도 힘든 시간을 겪고 있나요? 바닥이라고 느끼나요? 포기하고 싶나요? 포기하지 마세요. 동욱처럼 여러분도 일어설 수 있습니다. 행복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 옵니다. 한 걸음씩 걷는 사람에게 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힘든 시간을 겪는 분들께 용기를 드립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